여보세요? 어, 형 안녕하세요. 아, 어제 아이폰 에스이 출시한 거 잘 봤어요. 아, 우리나라 또 언제 출시해? 제품 좋아 보여가지고 좀 살까 싶은데 빨리 출시가 돼서 하지 뭐. 근데 이번에 우리나라 좀 빨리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들리던데. 어, 그냥 루머야? 아직은 잘 모르겠어. <laughs> 뭐 하기야 지금 뭐 공장 상황도 좀 그러니까, 그죠? 아, 그런데 아, 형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음, 솔직하게 말해요. 솔직하게. 네. 어, 나한테 속인 거 있어 없어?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우리. 네. 형으로서, 형이 형한테 묻는 거야. 네, 동생으로서 형한테. 나한테 속인 거 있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아, 진짜 빨리 말해봐. 속인 거 있잖아. 내가 그냥 솔직히 용, 용서해 줄 테니까 빨리 말해. 속인 거 있어 없어? 없다고? 하, 이 형 진짜 이럴 거야? 에? 이럴 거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내가 그동안 형한테 지금 해준 게 얼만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시나? 응? 아이, 톡하고 얘기합시다. AP 속였잖아. 에? AP 속였잖아. 이, 아우 진짜. 자, 그럴래? 에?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우리가 그렇게 호구로 보여? 아니, 봐봐 형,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 두 대의 태블릿이 있어. 이, 있다 이거요. 자, 봐봐. 이렇게 두 대가 있어. 근데 형이 이거 딱 정면을 보면 뭐가 뭔지 알아? 나는 정면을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 봐봐. 이 정면을 보면 자, 어떤 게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고 어떤 게 삼 세대인지 알아? 모르지? 몰라. 사람들도 몰라. 알 수 있는 건 이 뒷면밖에 없어. 뒷면밖에. 응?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 아, 좋다 이거요. 같은 제품이니까 삼 세대를 단종시켜버렸다고 내가 얘기했지. 그때 아니라며. 에이피가 달라졌다며. 아, 근데 아니잖아. 하, 형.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응?
아, 내가 요즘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 진짜. 이거 지금 얼마 주고 샀는데 지금 이거 걸리면 와이프한테 나 등짝 맞아. 응? 어쩌라고 진짜. 어. 봐봐요. 얘는, 어? 얘는 에이 트웰브 엑스가 탑재됐어. 그지? 얘는 좋아. 진짜 좋아. 만족하면 쓰고 있어 나도. 근데 얘를 내놨잖아? 얘를 내놨으면 얘가 에이 트웰브 제트라며. 에이 서틴이 아니고 Z라며. 그냥 트웰브 제트. 내가 그래서 뭐라 그랬어? 이게 업그레이드 아니냐? 아니라며. 업그레이드라며. 근데 내가 지금 봤거든? 내가 봤는데, 자, 똑같은 에이피에, 예, 코어가 얘가 칠 코어, 얘가 팔 코어라며. 예? 아니, 그러니까 지피유 코어가 지금 얘는 원래 여덟 개인데 얘는 지금 수율이 안 좋아가지고 일곱 개 그냥 했고, 얘는 여덟 개 그냥 다 맞춰서 지금 내놓는 거라며. 아니, 똑같은 칩에 일곱 개 코어, 여덟 개 코어. 그러니까 안 좋을, 그러니까 수율이 안 좋을 때는 일곱 개짜리 그냥 막 내놓고 있다가 수율 좋아하니까 이제 여덟 개 내놓고, 자, 이걸 팔아 말아 팔아 말아 고민하다가 그냥 아이씨, 뭐 십삼이라고 할 수는 없고 당연히 그냥 트웰브 엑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우니까 그냥 트웰브 제트라고 이름 붙인 거 아니야. 아, 진짜 사기치냐? 어? 아, 진짜 양아치같이 할래? 응? 아니, 지금 뭐 논리적으로 생각해보자 우리. 자, 칠 코어에서 팔 코어로 코어가 하나 늘었어. 근데 원래 팔 코어여야 되잖아. 근데 어쨌든 칠 코어도 상당히 스펙이 좋아. 만족했어. 팔 코어로 이제 내놓으면은 이름을 바꾸는 것까지는 좋아. 그러면 스펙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지 말든가. 그냥 칠 코어에서 팔 코어로 코어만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든가. 그거 티 안 내려고 재빠르게 단종시키고, 양아치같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토사구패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산 사람들 지금 후구래 후구. 내가 후구냐? 형, 내가 후구냐고. 이렇게 진짜 실망시킬래? 아, 뭐라고? 에? 뭐라고요? 아, 충분히 이거 그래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아니, 괜찮은 제품이지. 나도 알아. 나도 아니까 이거 샀지. 나도 아니까 이제 이거 샀고 그 다음에 사세도 샀지. 아, 근데 지금 좋은 제품이고 아니고 그게 문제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왜 속이냐고 사람을.
그러니까 성능 좋아. 좋은 거 나도 알아. 그 좋아서 샀어. 근데 삼 세대랑 사 세대가 무슨 차이냐? 뒤에 카메라 뺀 거 빼고 또 뭐 있어? 그래, 램 업그레이드 한 거. 그거 빼고 뭐 달라진 게 뭐 얼마나 된다고. 솔직히 말해, 램하고 그냥 저장 용량 업그레이드 한 건 혹시라도 그냥 에이 트웰브 엑스에서 Z로 넘어갔을 때 사람들이 반발할까봐 그냥 성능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니까. 그래야 되니까 이거 지금 램하고 저장 용량 업그레이드 한 거 아니야? 아니냐고. 아, 솔직히 말해. 맞지? 그러니까 가격은 올리지 않았어. 올리지 않은 거 나도 알아. 둘 다 샀으니까 안다고. 그러니까 가격 안 올리고 에이피는 뭐 살짝, 살짝, 아주 살짝 그냥 우상향으로 살짝 올라갔다 치고, 근데 그걸로는 사람들이 안 속을 것 같으니까 야 그래도 램이랑 저장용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했으면 됐지 뭐 이렇게 생각하려고, 생각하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원래 애플이 램 짠돌이잖아. 형 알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맨날 램 짠돌이 소리 들으면서 하냐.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램을 짠돌이처럼 불었어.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했지, 그지? 그러니까 왜? 뻔하잖아. 그동안은 뭐 그 수많은 욕을 들어, 듣더라도 여태까지 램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다가 이번에 한 이유가 뭐겠어? 딱 지금 상황 예상한 거 아니야. 사람들이 혹시라도 어이 너 이러면 좀 반발심 생기겠는데? 이럴까 봐. 그러니까 토세고패드는 나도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 아, 성능 좋아. 물론 벤치마크 성능 점수 비교하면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 한 사만 점 차이 나더라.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그리고 대충 보니까, 어? 대충 보니까 이게 벤치마크 점수에서 지피유 차이가 좀 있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칠 코어, 팔 코어의 차이가 있겠지. 그러니까 좋아. 거기까지 나 좋긴 좋은데, 그 다음에 이제 램, 메모리가 아무래도 사 세대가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나 그런 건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성능 좋은 거 알아. 응? 램 늘었고 다 좋아. 다 좋은데 결론은 왜 속였냐고, 이 사람아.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만들고서도 이따위로 거짓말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아니야. 어? 너 계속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자고. 정직하게 살아 좀. 아, 돈도 많이 벌면서 왜 그래? 잘 좀 하자요, 진짜. 응? 이게 호구라고 계속 호구 취급하면 반발심 생겨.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성능이 좋아지긴 했어. 뭐 많이 좋아진 건 아니잖아. 그래도 솔직히 뭐 씨. 원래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가 좋았던 거지 사 세대가 엄청나게 좋아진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살짝 좋아진 것 뿐이잖아. 살짝. 근데 뭘 그렇게 생색내냐? 그러니까 살짝 좋아진 거잖아. 그래 좋아. 살짝 좋아졌어. 그래 좋아진 거 좋아진 거야. 가격 안 올렸어. 좋아. 램 두 배로 업그레이드 해줬어. 아, 두 배는 아니지. 램은 살짝 이 기가 업그레이드 된 거지. 그 다음에 저장 용량 두 배 업그레이드 해줬어. 좋아. 좋다고 좋은데 하, 사람들이 이거를 지금 일 년 반 동안 기다려서 샀잖아. 그러면 조금 더 확실한 업그레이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이 트웰브 엑스에서 에이 트웰브 제트로 바뀐 것 자체가 지금 뭔가 좀 이상한데? 라고 지금 그랬잖아. 근데 아니야, 난 거짓말한 적 없어. 이러니까 지금 막 도는 거 아니야, 솔직히. 응? 자꾸 이렇게 속이지 마. 이렇게 자꾸 하면 안 좋아. 응? 알겠어? 우리나라 언제 출시돼? 그리고 나 지금 난 이거 지금 미국에서 받아가지고 뭐 참 나 그냥 쓰고 있는데 언제 출시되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전파 인증 통과했다며. 아, 그럼 빨리 내놔줘. 응? 곧 맨날 그렇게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냐. 하여튼 알았어, 알고. 어, 결론은 업그레이드도 아니고 솔직히 그냥 칠 코어에서 팔 코어로 수율 좀 좋아져서 내놓은 거다. 그거지. 거기에 에, 대신에 그냥 램하고 저장용 업그레이드 해주고 요 정도. 대신에 가격은 안 올렸다. 딱 요 정도잖아, 그치? 음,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거짓말 하지 말았어야지. 알았어요. 또 연락할게요. 이번엔 좀 좋은 얘기로 하-, 연락합시다. 이렇게 좀 안 좋은 얘기로 연락하지 말고, 알았지? 오케이. 들어가요.